학교 가자 친구들아, 오늘도 지금 같은 시간표 속으로. 학교 가자 친구들아, 그래 주워 같은 잔소리 속으로 놀러가자 친구들아, 오늘은 내일이면 또 교문은 열리니 놀아보자 친구들아, 모여라. 학교 가는 아침 오기 전에.
바로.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는 어림없는 청춘에서 어, 원재 아빠 역할을 맡고 있는 <laughs> 지승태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뮤지컬 어림없는 청춘이 칠월 이십오일부터 오늘 팔월 구일까지 십육 일 동안 총 몇 회였죠?
십구 회.
네, 십구 회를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렇게 그리 길지 않은 기간에 진행이 되었지만 이 코로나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환경에서도 꾸준히 많이 찾아주시고 봐주시고 같이 저희 청춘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한 분씩 소감이랑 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저기 맨 끝에 김지웅 배우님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이 삼촌 및 나주영 역을 맡은 김지웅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여기 기존 멤버들과 달리 이번에 추가된 멤버인데요. 어, 형들이 너무 잘 챙겨줘가지고 음, 큰 어려움 없이 잘 흡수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힘든 시기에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하면 좋겠죠? <laughs> 언젠가 또 만나고 다음 작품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윤승우 배우님.
네, 저는 어, 뮤지컬 어림없는 청춘에서 차원재를 연기한 배우 윤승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열아홉 번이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은 횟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회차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관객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힘들고 어려운 시기와 저희 공연 내내 장마철이었잖아요. 이 빗속 뚫고 와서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작품을 하면서 처음 시작했을 때는 열여덟에 가까웠다가 지금은 서른여덟에 가까워지는 나이가 돼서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하면서 작품을. 음, 청춘이라는 말이 되게 누구한테는, 어, 뭐 색깔로 따지자면은 파란색이고 뭐 초록색이고 다양한데 저한테는 되게 빨간색이거든요. 그런 청춘 준비 무슨 말이지? 네, 아무튼 <laughs> 저는 네, 어림없는 청춘 하면서 제 청춘을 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현석준 배우님.
안녕하세요. 어림없는 청춘에서 정환이랑 담임, 담임 선생님 역할을 맡은 현석준입니다. 아, 몇 년 전, 한 오 년 됐나요, 저희?
네.
네, 오 년 전부터 창작 과정을 시작을 해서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서 이렇게 대학로 중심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정말로 만족스럽고 부족한 게 정말 많았겠지만 저희가 미처 공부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정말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밌는 추억거리를 오 년 동안 해왔고 모르겠어요. 이걸 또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많이 아쉬움을 가지고 이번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스스로는 행복했고 많은 이들이 더 행복할 수 있었, 있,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림없는 청춘 덕분에 제 청춘 그리고 제 학창시절 잘 돌아봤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 박상윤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박상윤 역할 맡은 오강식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강식 역할 맡은 박상윤이라고 합니다. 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무대 인사를 한다고 한다는데 사실 소감을 딱히 준비하진 않았고 그냥 이 어림없는 청춘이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에게 의미가 있겠지만 저한테도 너무나 큰 의미가 되는 작품이고 사실 생각보다 꽤 많이 했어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또 할 수 있을까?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똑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면 어, 뭔가 좀 아쉬운 마음이 사실 조금 더 크네요. 뭔가 좀 더 잘할 걸. 시간이 좀만 더 있었으면, 내가 좀만 더 대본이라도 한 번 더 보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하지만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예쁘게 봐주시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뭔 말이야?
<laughs>
<laughs> 네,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주인공처럼 마지막에 네, 하게 된 <laughs> 네, 김민석 역할 맡은 지승태라고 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형들과 이제 새로 들어온 지웅이가 너무 잘 어울리고 형들도 다 잘 받쳐주고 그리고 같이 너무 잘해가지고 좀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공연 무사하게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마찬가지로 오 년 전에 이 작품을 처음 시작할 때 되게 사소한 한마디로 시작을 했어요. 우리 수-, 곧 수업 시간에 수업하다가, 우리 수업하다가 우리 공연 하나 만들면 어때? 라는 말에 시작된 공연이 지금 오 년이 지나서 이렇게 대학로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거 모두 다 이 작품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우리 그리고 배우들 그리고 우리 너무 사랑하는 창작진들, 음, 작가 누나, 음악 감독 누나, 작곡가분 뭐 다 포함해서 연출부, 기획부 너무 다 모든 사람의 도움으로 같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저도 이거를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저희는 항상 그러죠. 항상 어, 이번이 마지막일 거야 라고 하고 지금 다섯 번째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모르지만 어, 앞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들의 청춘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근데 제가 방금 스태프들한테 인사를 했는데 대본에 적혀 있네요. 무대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네, 공, 공연을 위해 함께 해준 많은 스태프들 분들이 계셔요. 네, 연출님, 뭐 조연출, 뭐 작가 누나, 뭐 기획팀, 너무 음향팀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 위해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뮤지컬 어림없는 청춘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공연 이제 마지막 넘버인 네, 어림없는 청춘, 타이틀 이름이 어림없는 청춘이에요. 그래서 그 공연, 그 곡을 같이 부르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신 돌아갈 수 없는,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그때 그 시절, 그때 그 시절.
여물진 못했지만 어리지도 않았던
열여덟 그때의 우리,
설익은 첫걸음 청춘의 시작이었어.
다시 돌아갈 수 없고 결국 돌이킬 수 없네. 변해버린 너와 나 그리고 우리, 그리워해도 어쩔 수 없어. 우린 어렸기에 어렸기에 꿈꾸었지. 어리지 않았던 어림도 없었던 열여덟 열여덟 어렸기에 어림없는 걸 꿈꾸었지. 열여덟 그때의 우리, 그때의 우리 청춘의 시작이었어. 그때의 우리, 우리 열여덟 어리지 않았던 어림도 없던 열여덟 청춘의 시작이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